미호! 어? 도대체 몇 시간째 달리는 거야? 오늘 사냥은 끝났어. 족장님이 그만 돌아오래.
아니, 난 안 끝났는데?
어? 미호!
나는 수인족 사냥꾼 미호. 그리고 내가 달리는 이곳은 판도라 아일랜드다. 하지만 이제 이곳의 풍경은 내게 마냥 아름답지만은 않다. 성가시기 진짜. 도대체 너는 내 생각을 하긴 한 거니? 딱 5일만 사냥 축제인 건 좀 너무 가혹하지 않아? 5일이 뭐냐고, 5일이. 왜 니들이 필 때만 우리가 사냥을 해야 되냐고. 한 달 정도는 통째로 사냥 축제면 좋겠구만.
난 좋은데. 수인족의 동정심이 많다는 증거니까.
뭐라고?
이런 짧은 축제가 없으면 다들 아무 때나 사냥하겠지? 숲의 동물들한테 너무하잖아. 그들도 살 권리가 있는데.
시오, 너는 너무 생각이 많아.
너는 너무 생각이 없어. 태양술사의 후계자치고는.
뭐라고? 너 말 다 했어?
<laughs> 농담이야, 농담.
태양술사라고 해서 다 별만 보고 앉아있으라는 법은 없거든? 나처럼 활기찬 애도 하나쯤 있어야지. 시오 너처럼 생각 많은 애들만 있으면 되겠냐고.
네 말이 맞아. 난 너무 먼 데만 보고 있었는지도 몰라. 너랑 있으면 이렇게 좋은데.
그럼 너 나랑 약속하기다.
뭘?
이 사냥 축제의 파트너는 영원히 평생 너랑 나랑인 거야. 지금까지 그래왔고 앞으로도 쭉. 나 진짜 이거 만들려고 예쁜 돌 찾느라 이러고 한 달을 바닥만 보고 다녔다고. 그러니까 이게 우리 약속의 증표야. 나를 배신할 경우 멧돼지 말고 널 사냥할 줄 알아. 아, 농담이야, 농담. <laughs> 결국 가버렸구나. 동화나라, 거긴 대체 어떤 곳이니 시호야.
미호! 미호 어딨어? 진짜 마을로 돌아갈 시간이라고!
금방 갈게! 이제부턴 혼자 사냥해야 하니까 걸리적대는 건 버려야지. 어? 사냥감이다! 어? 딴청 피우다 놓쳐버렸어. 어? 잘못 본 게 아니야. 저건 바람사슴이 분명해.
진짜 있는 거였어. 전설의 바람사슴.
이야, 아무도 못 잡는 사슴 어쩌고 해서 지어낸 얘긴 줄 알았는데 말이야.
아, 그러니까 우리 미호님께서 이 전설의 사슴을 으아! 잡은 거라고.
상처에 발라라. 아이비 가시는 겉으로 안 보여도 속으로 곪을 수 있어.
괜찮아요. 조금 스친 거예요.
장하구나. 바람사슴이라니.
바람사슴 아빠가 그냥 지어낸 얘긴 줄 알았는데 쫓아가면서도 꿈꾸는 기분이었어요.
사실 나도 할아버지한테 듣기만 해서 지어낸 얘긴 줄 알았다.
<laughs>
제일 신나서 난리칠 줄 알았는데 표정이...
아니요, 좋아요, 기분. 시오도 바람사슴 보고 싶다고 했었는데.
바람 사슴의 뿔을 만지면 행운이 온다 그랬어. 으아!
시오 얘긴 들었다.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질 게다.
네.
얘기할 게 있었는데 지금이 좋을 것 같구나. 미호, 네가 우리 수인족 수호대장을 맡아줬으면 한다. 너라면 충분히 잘 해낼 수 있을 것 같구나.
아니요, 전 하고 싶지 않아요, 수호대장.
시간을 갖고 생각해보렴. 우리 수인족을 위한 거니까.
혹시 아빠, 제가 동화나라로 간다고 하면...
태양술사는 미래를 느끼고 움직여야 하지. 미호, 넌 아직 네 별자리를 못 찾았잖니. 그리고 동화나라는 이곳 판도라 아일랜드와는 전혀 다른 세계란다. 그곳을 간다는 건 네 운명을 거스르는 일이 될 수도 있어.